마름모도 평행사변형 일종이니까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고 또 그리고 이웃하는 각 두 개 합이 180도죠. 자, 왜냐하면 이렇게 억각 한쪽만 해봐도 이게 평행이니까 억각에서 A 더하기 B가 180도가 돼요. 문제에서 요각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서 AB하고 AD가 같아요. 그리고 대응하는 각의 크기 같으니까 68, 68. 그러면 삼각형 이렇게 두 개가 보이나요? 합동이에요. 삼각형 ABE하고 삼각형 ADF는 합동이죠. 합동이니까 이 변과 이 변의 길이, 즉 AE와 AF 길이가 같죠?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밑각의 크기가 같은데 꼭지각만 알면 밑각이 해결이 되겠네요. 목표는 여기 이 각을 구하라. 자, 90도, 90도 직각삼각형이니까 나머지 두 개의 합도 90도죠. 그러면 요각의 크기는 90에서 68을 뺀 22가 돼요. 요각 크기도 22가 되죠. 자, 아까 마름모도 이게 두 각의 합이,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 이거 전부 각의 크기가 네, 180도에서 68을 뺀 각과 같아요. A각의 크기는 180에서 68을 뺀 112다. 그럼 112에서 양쪽에 22, 22, 즉 44를 뺐을 때 여기 중간에 요각이 나오겠죠? 그렇죠? 요각의 크기는 112에서 44를 뺀 거. 그러면 8이고 68. 자, 그럼 다 됐네요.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가 알면 구할 수 있죠. 그러니까 180도에서 68을 뺀 뒤에 2로 나눠주면 알 수 있죠. 2로 먼저 나누면 90도에서 34도를 뺀 것과 같아요. 그러면 56도.